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맹독서 사 주차 십육 장에서 십팔 장에 해당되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민대표회의가 어, 깨졌죠. 어, 지난번 학습에서. 그 이후에 안창호 선생님이 얼마나 실망을 했겠습니까? 이제 그러나 어, 실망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뭔가 다시 새로운 구상이 필요했고, 어, 그래서 이제 미국을 갔다 다녀오시게 됩니다. 근데 미국을 다녀오려고 이렇게 여권을 신청하고 쭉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모함도 들어왔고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어, 근데 미주를 방문해가지고 미주에 왜 가셨을까? 이제 이게 이제 그 우리가 공부를 해봐야 될 내용이죠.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그냥 홀연히, 어, 중요한 일이 있다 그러면서, 어, 상해를 떠났던 이승만을 만나봐야 되겠죠. 그래서 뉴욕에 그때 머물고 계셨는데 이승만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뉴욕에서 멀지 않은 필라델피아에 또 안창호 선생님이 존경해오던 서재필 박사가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먼저 만나서 국정을 의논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안창호 선생님이 미주를 방문해서 뭐 잠깐 집에서 쉬고 그리고 다시 이제 행보를 나서시는 겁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 만났습니다. 그리고 서재필 박사를 만나서 여러 가지 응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어, 그 미국 방문하고 미국에 있는 흥사단 동지들이라든지 또 북미실업 주식회사라든지 안창호 선생님이 벌였던 여러 가지 그 일들은 여전히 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어, 그것을 다 확인을 하고 가는 곳마다 안창호 선생님이 새로운 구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한 것이 유, 민족 유일당 운동입니다. 이제 임시정부는 깨졌지만 이런 경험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다시 통일운동을 해야 된다. 이 얘기에 굉장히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어, 그 안창호 선생님을 지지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명예를 회복합니다. 이승만 대통령하고 갈등설이 굉장히 미국에서 유행을 했나 봐요. 그래서, 어, 뭐, 사사건건 반, 하와이에서는 안창호 선생님 발도 못 붙이게 했습니다. 어, 어쨌든, 어, 그렇게 미국을 방문하고, 어, 다시 상해 임시정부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역시 또 바다 위에서, 어, 국무령이 됐다는 거예요. 체제를 바꿨다. 이제는 집단 지도 체제로 바꿔서 국무령제로 지금 이제 바꿨다. 최고 집정관에서 대통령에서 이렇게 바뀌었다. 어, 그런데 당신이, 어, 그 최초로 국무령을 이상룡 선생을 모셨으나 그분이 내각 구성에 실패하고, 어, 그 다음에 양기탁 선생을 모셨으나 그분도 시-, 어, 뭐 거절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어, 안창호 선생님이 제오 대 국무령으로 추대됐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안창호 선생님은 내가 국무령 하려고 미국 갔다 오는 게 아니고 지금 새로운 거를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고 지금 다시 오는 건데 국무령 할 수 없다 해서 홍진을 추천을 하게 됩니다. 홍진은 한성임시정부를 탄생시켰던 중요한 또 인물이죠. 그래서 이 홍진을, 에, 그 이제 설득을 해서, 어, 내각 구성을 하게끔 해서 국무령에 취임하도록 하고, 본인은 그 대신 임시정부의 재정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임시정부 경제후원회를 조직을 해서 내가 거기에 위원장으로 하겠다, 책임자로 하겠다, 어, 이런 약속을 하면서 임시정부는 살려야 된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어, 그때부터 도산 선생님의 그 운동은 민족혁명론이 대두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어, 모스크바에서 극동인민대표회가 있었고 워싱턴에서 어, 강대국 군축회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두 개의 여러 나라가 어, 이제 세계 약소국들을 수하에 모시고 여러 가지 회의를 하는 과정인데, 어, 사실 그, 그 러시아 혁명은 또 굉장히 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쪽으로 극동의 인민들을 어, 도와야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으니까 그쪽의 얘기도 귀 기울여야 되고 또 워싱턴 쪽의 얘기도 귀 기울여야 되고, 그 양쪽을 다 아우르는 과정에서 어, 도산이 이젠 그 민족, 우리가 앞으로 독립운동이라는 것은 해방과 함께 어, 민족 혁명을 이루어야겠다. 그러니까 그 체제가 어떤 체제가 됐든지 간에 그거는 안창호 선생님 제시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민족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체제의 에, 그, 그 민족을 에, 독립, 일본으로부터 독립시키는 내용이었던 거죠. 음, 민족 유일당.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제대로 된 정당 구성을 해서 이당 치국 체제로 가야 된다. 이제 이, 이 얘기가 이제 안창호 선생님이 혁명당을 구성하게 되는, 그러니까 민족혁명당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그거를 우리는 유일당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그것을 위해서 이제 동분서주, 그때부터는 옛날에 국민대표회의를 만들기 위해서, 어, 전국으로 어, 그 발걸음을 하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어, 민족 유일당 운동을 위해서 주로 만주의 삼부들을 찾아다니면서 우리가 통합, 통일을 해야 된다. 이제 이 얘기를 가지고, 어, 그 이제 그 유세를 다니셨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안창호 선생님이 참 진정성이 있는 거죠. 어, 그 좌절하지 않고 다시, 어, 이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에 많은 사람들이 설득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민족유일당 운동에는 사실 뭐 북경에서 어 굉장히 안창호한테 반대하던, 왜냐하면 안창호 반대는 이승만 반대였거든요. 근데 어 그 북경에서도 어 촉성회가 생기고 유일당을 만듭시다. 이제 이런 촉성회가 생기고, 상해에서 홍진이 안창호 얘기를 말 듣고 보니까 내가 국무령으로 앉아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나는 국무령을 사임을 하고 이제 유일당 운동을 위해서 나도 나설 테야. 그래서 육 개월 취임한 후에 그 자리를 김구 선생님한테 물려주고 자신은 다시 유일당 운동에 이제 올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광동에 또 남경에 우한에 이런 데 촉성회들이 결성이 되는데 이 촉성회의 주인공들은 전부 다 의열단입니다. 의열단, 이때부터 이제 김원봉이 등장을 하는데, 어, 김원봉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어, 그래서 유일당을 만들자고 하는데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진보 보수 할 것 없이 전부 다 유일당 운동에 함께 동참을 하자, 이렇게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안창호 선생님이 만주를 많이 헤매고 다니시게 되죠. 물론 길림 강연도 그래서 하게 되는데, 어, 그 과정에서 사실 조선공산당이 생겼고 천구백이십오 년에 조선공산당이 접경지역 만주, 북만주 지역에 어, 공산당을 결성을 하면서 어, 모스크바의 지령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스크바에서 코민테른 십이월 테제가 떨어지기를, 야, 너희 사회주의자들은 민족주의자들과 이제 통일전선을 구축하려고 하지 말고 어, 플로레, 프롤레타리아 결사체를 조직해라. 뭐 이런 명령이 <laughs> 내려왔습니다. 어, 사실 그것 때문에 깨집니다. 그러나 어, 거의 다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전부 다 이제 유일당에 동참을 하고 있던 그런 과정이었기 때문에 안창호 선생님이 이 그 공산당 때문에 빠질 수는 이제 깨질 수, 깨진다는 게 너무나 또 안타까운 일이죠. 어, 그런데 이제 상해에서는 어, 워낙에 이제 그 안티들이 많았잖아요, 공산당에 대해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국 독립당 창당 움직임을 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이당 치국을 결정했고, 어, 정당을 구성해서 앞으로 정부 조직을 끌고 나가자. 이제 이런 거에 거의 합의를 이룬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 독립당 창당을 나서게 됩니다. 그게 삼십 년 일월 이십오일 날 한국 독립당 창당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민족주의자들 이십팔 명이 참석을 하죠. 물론 흥사단계가 여러 명이 있습니다. 어, 이 민족주의자들과 함께 만들어진 이 한국 독립당의 당강을 만드는 데 있어서 대공주의가 많이 삽입이 됩니다. 여기에는 차리석 선생님이 개입이 돼 있나 봅니다. 그래서 안창호 선생님의 대공주의적인 생각을 많이 반영을 해서, 어, 하는데 그 당강 기초위원회 안창호 선생님이 들어가는 거죠. 물론 이제 조소앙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역할로 등장을 하는데, 근데 안창호 선생님은 한편에서는 이제 길림에 어, 그 가셨어요. 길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손정도 어, 그 목사가 거기에서 이제 터를 잡고 있었고, 손정도 목사는 이제 흥사단 단원이고 이상촌 운동에 합의를 했고, 그래서 길림에 가 계시는 그 길림 지역이 사실 어, 서간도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이 지역에 그 김동삼 이런 분들이 계시고 해서 어 사실 이분들을 만나가지고 우리가 다시 통일운동을 해야 된다 해서 민족 유일당 운동을 하게 되는데, 어, 그 북만주의 신민부, 여기는 김좌진 장군입니다. 남만주의 정의부, 여기는 김동삼, 그리고 지청천 이런 분들이 계셨고, 또 임정산하 그 국경지대를 중심으로 해서 참의부가 결성이 돼가지고 이탁, 그 사진이 이탁입니다. 이탁 선생이 중심이 돼가지고 어, 그 광복군 참의부가 재편되고, 이렇게 해서 천구백이십오 년, 이십사 년 이때가 굉장히 중요한 때인데 만주의 어떤 군사력이 이제 집중되어 있는 거죠. 그래도 어느 정도 세 군데 이제 지역적으로 너무 거리가 멀어서 그랬는데, 어, 그런데 열심히 다니시면서 설득하고 만나고 공감하고 이러면서 결국 만주 지역에서 이당치국 체제 성립을 위한 삼부 통합운동이 절반의 성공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어, 국민부라는 게 만들어지면서 조선혁명당이 구성됐고 국민부가 결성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산하에 조선혁명군이 만들어지는 거죠. 거기에 사령관은 양세봉 장군입니다. 그리고 어, 만주의 그 조, 어, 홍원 선생이 국무령을 내려놓고 만주로 가셨어요. 그래서 만주에 가서 한국 독립당을 창당을 하는데 만주 한국 독립당이라고 합니다. 어, 그쪽에서 어, 한국 독립군을 이제 만들고, 한국 독립군의 그 사령관이 지청천 장군입니다. 이청천이기도 한데요. 어, 동명이인이죠. 아, 아, 같은 이름, 같은 분입니다. 어, 어쨌든 그래서 조선혁명당, 한국 독립당 이런 걸 통해서 그, 어, 상부에는 어, 국민부, 그 다음에 연합회 이래서 이제 자치조직을 가지고 있었고, 하부에는 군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당치국에 어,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상해에서는 어, 삼십 년에 아까 얘기한 대로 한국 독립당을 창당을 하게 되죠. 물론 만주 한국 독립당의 그 연결, 연계가 됩니다. 근데 임시정부 산하에 한국 광복군을 설치해가지고 이 광복군 설치는 사십 년에 와서 이루어지게 되고, 사십이 년에 조선의용대, 김원봉의 조선의용대가 통합이 돼서 음 이제 해방을 맞게 되는 이런 과정에서 어느 정도 민족 유일당 운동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민족 유일당이 그럼 왜 깨지느냐? 그 깨지는 과정도 역시 꼬민의 영향을 많이 받은 그 세력들이 쑥 빠지니까 굉장히 그 통합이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어 그것도 깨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도 선생님이 민족유일당이 절반의 성공이라는 건 말도 안 되죠. 촉성회들이 결성됐다고 그랬죠, 아까. 그 촉성회들이 전부 다 해체 선언을 합니다.
어, 그, 저, 공산당 계열의 꼬민테른의 테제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도산은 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제부터는 내 생각이야. 그게 이제 대공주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 대공주의 얘기에 대해서는 그 이 책에 정말 정성 들여서 잘 쓰, 쓰셨습니다. 근데 저는 대공주의 배경은 결국 어, 삼일운동에 대한 정의, 그다음에 독립운동의 과제로서 민중저항운동과 독립운동의 혁명사상을 등장시켰다는 거, 한, 한국 독립운동은 혁명해야 된다는 거, 그다음에 식민지 조선의 해방은 민족혁명 단계다, 이렇게 규정을 했다는 거. 그 이전에 초기에 안창호 선생님이 혁명 얘기는 잘 안 하셨습니다. 어, 그러나 이때 이 시대에 와서는 이십 년대 후반에 와서는 이제 한국의 독립의 과제는 민족혁명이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어, 그 민족혁명의 방법론으로서 대공주의를 주창을 하시게 되는 거죠. 대공주의 배경에는 뭐 영 좌우 통일이 안 되니까 그렇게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데올로기를 당분간 내려놓자, 상대화해서 다 인정하자. 그리고 우리의 목적은 일본 제국주의 타도가 우선 목표다. 그거에 집중하자. 그리고 투쟁 수단으로 얘기한다면은, 어, 대중저항운동도 필요하고 필요하다면 의열투쟁도 필요하다. 이제 이런 거를 다 인정하고 가자. 어, 통합해서 가자, 이런 얘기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이제 신국가를 형성을 하게 되면 국가 비전으로 정치, 경제, 교육 평등, 거기에 민족 평등까지 사평등 얘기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 그 대공주의라고 하는 것으로서 마지막 도산의 통합운동, 통일운동이 이제 꽃을 피워야 되는데, 불행하게도 대공주의를 위해서 이제 중국하고 연합전선, 항일 연합, 중국도 굉장히 복잡해졌죠. 그래서 중국 사정을 우리가 공부를 하면 같이 공부하는 거라서 그 시대가 맞아서 이해가 빨리 됩니다. 그런데 이 대공주의를 이제 꽃피우기 위해서 안창호 선생님이 본격적 행보를 나서는 그 무렵에 결국은 윤봉길 상해 홍구공원의 의거로 인해서 체포되시고 이제 끝나시게 되죠. 그래서 이 얘기를 이번 주에 우리가 이제 동맹학습을 하게 되는 건데, 사실 여기에서 저는 도산이 미국에 왜 갔지? 이 얘기는 여러분들이 꼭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았어요. 부인이 보고 싶어서 가셨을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가족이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어, 그런데 사실은 미국의 중요한 그 임무를 띠고 갔다 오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도산의 민족혁명론, 그리고 대공주의, 이거를 연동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민족혁명론이 대공주의입니다. 근데 민족혁명론, 유일당 운동을 얘기할 때는 이제 좌우연합, 좌우협동 뭐 이런 개념이었다고 한다면, 대공주의는 그걸로 우리가 자꾸 깨지고 하지 말고 이제는 뭔가 그걸 다, 어, 일단 우리가, 어, 독립을 한 다음에 이당 치국 안에서 해결을 하자. 이제 이런 대공주의론을 내세우신 거죠. 사실 대공주의론 이후의 발전 과정은 또 험난하죠. 안창호 선생님이 더 이상 독립운동을 하기가 어려운 처지에 빠지게 되고 국내로 또 오셨기 때문에. 그러나 이 이후에 한국독립당이 조소앙이 들어가 있는 한국독립당 운동이 계속되고 있고 또 한국독립당 당강에 대공주의 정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사십 년에 와서 어, 한국독립당이 새로운 체제로 갈 때는 어, 그 도산의 대공주의가 쑥 빠졌다 해서 차리석 선생님이 굉장히 문제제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런 내용들을 우리 같이 공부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